신에 대한 감사야 일이 끝날 때까지 살려주신 것에 대한 감사지. 신을 갈구하면 신께서 대답하신다. 구름이 열리고 사랑의 손길이 내려와 하늘로 들어올린다. 첼로는 계속 땅에, 다른 소리들은 계속 떠 있고 바로 그 순간 인간은 영원 속에 거하게 된다. 땅은 존재하지 않아 시간도 사라지고 인간을 들어올린 손길은 얼굴을 어루만져 신의 형상으로 빚어낸다. 그럼 신과 하나 되는 거야. 평화 속에 존재하게 돼. 그럼 마침내 자유가 된다. 영화 카핑 베토벤 대사 중에서 죽음의 병상에서 그는 마지막 현악 사중주를 안나 홀츠를 시켜 받아쓰게 합니다. 말년에 베토벤은 자주 아파서 자주 작곡이 중단되었습니다. 병을 떨치고 일어나게 되면 그는 신에게 다시 작곡을 할 수 있게 해준 것에 대해 감사의 기도를 올렸다고 합니다. 죽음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베토벤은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죽음을 앞두고 더 이상 곡을 쓰지 못하는 상황이 그를 얼마나 두렵게 했을까요? 신과 하나 되어 평화 안에 존재하게 되는 자유, 만났기를 바래봅니다.